현 위치는 법주사 탐방지원센터고요. 법주사 쪽으로 갔다가 세조길, 어, 그리고 세심정, 어, 복천암을 가는 게 오늘 산행의 목표입니다. 어, 지금 한 시 조금 안 됐는데요. 혹시 그 컨디션이나 시간이 되면, 어, 상환암, 상환성문 쪽으로 해서, 어, 천왕봉까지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형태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속리산 탐방지원센터에서 법주사 쪽으로 법주사 템플스테이, 어, 세조길을 통해 가지고, 어, 목욕소, 세심정, 어, 상환암 쪽으로 가죠. 상환 성문 거쳐서 쭉 올라가시면 이제 정상 능선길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에, 천왕봉까지 갔다가, 어, 원점 회귀하는 그런 코스로 진행을 했습니다. 세조길 자연관찰로 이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인데, 어, 어제 새벽에 처음으로, 어, 영하 일 도까지 갔었습니다. 어, 차림들이 전부 겨울 복장입니다. 천왕봉 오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법주사 가는 길이고 법주사 템플스테이 세조길입니다. 태평 쉼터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세심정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이 점 칠 킬로미터, 그리고 복천암 영 점 오 킬로미터, 어, 이 점 칠오 킬로미터입니다. 국립공원 내라서 그런지 화장실이 매우 깨끗합니다. 어, 세조길 그리고 문장대 천왕봉, 어, 등산로기도 합니다.
세심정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세조길을 통해서 세심정까지 가는 길은 아주 이렇게 데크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세조가 목욕을 하고, 어, 피부병이 이, 나았다고 합니다. 목욕소입니다. 세심정인데, 어, 음식 파는 데인데요. 세종, 세조 때의 복천암은 복천사로서 큰 절이었는데 지금은 아주 작은 암자고 주로 기도 도량인 것 같습니다. 신미대사는, 어, 스님으로서 또 학자로서, 어, 대단히 훌륭한 분입니다. 다만 그 신미대사가 한글 창제를 주도했다, 여기에 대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부정적입니다. 그 근거는 천사백사십삼 년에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완성하시죠. 어, 그리고 그 정인지 등에게, 어, 해설서를 만들어라 해서, 어, 사십육 년에 완성이 됩니다. 어, 그 가운데 과연 이게 그 써먹힐 수 있을까 해서 사십오 년에 만들었던 용비어천가 해서, 어, 어떤 형태로든, 어, 사십육 년에, 어, 훈민정음이 완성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세종대왕과 신미대사가 처음 만나는 연도가 천사백사십육 년입니다. 이거는 그, 그의 친동생 김수온의 기록에도 나오고 조선왕조 실록에도 나오는 사실에 근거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이전에 세종대왕과 신미대사가 만났다는 그 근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복천암에서 내려와서 어, 이렇게 올라가는 길은 문장대 가는 길입니다. 천왕봉 쪽은 다시 내려가서 세심정 쪽에서 어, 가셔야 됩니다. 세조는 이 보은 쪽을 공식적으로 삼 회를 방문합니다. 어, 첫 번째는 어, 신미대사를 만나기 위해서, 두 번째는 그 고려 태조 왕건을 되게 그 좋아했다 그래요. 어, 태조 왕건이 걸었던 길을 따라 걷기 위해서, 그리고 또, 어, 세 번째는, 어, 그 피부병 치료차 그 씻기 위해서. 자, 그런데, 어, 여기 복천사죠. 당시에서 복천사에서 법회가 세 번이 열립니다. 하루에 법회를 세 번 여는 경우는 드물죠. 그러면 세조가 어, 여기 공식적으로 삼 회를 방문했을 때 바로 이 복천사 쪽에 와서 신미대사를 만났을 확률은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러면, 어, 세조가, 어, 이 신미대사를 자주 만난 이유는 첫 번째, 그 죄가 많죠. 그래서 이제 불교에 심취해서, 어, 죄를 씻으려고. 우리 뭐 가장 간단하게, 어, 죄를 지어도 나무아미타불 열 번만 외면, 어, 지옥에 안 가고, 어, 극락에 간다고 그러죠. 그러니 얼마나 이, 어, 불교가 세조에게는 위안이 되었겠습니까? 뭐 절마다 안 간 데가 거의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불경을 그 한글로 그 언해하기 위해서 그런 작업을, 어, 이 신미대사와 함께, 어, 했을 거고, 어, 그 주도적인 역할을 한 분이 신미대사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신미대사와 세조는, 어, 한글 보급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사실이죠. 대다수가 잘 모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천사백사십삼 년에 세종대왕이 완성한 훈민정음 전부 한자입니다. 어, 천사백사십육 년에 해설본, 즉 해례본 역시 전부 한자입니다. 어, 나란 말씀이 등격에 달아 문자와로 서로 사맛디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하고 그 학교 때 배우는 그 훈민정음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세종의제 훈민정음, 즉 세종이 돌아가시고 구 년 후에 세조 오 년에 그 한글로 번역된 겁니다.
물론 그 역사의 가정이 있을 수 없지만 어, 세조의 강력한 패턴과 어, 신미대사의 역할이 없더라면 어, 훈민정음은 그 영향력이나 보급이 어, 오늘날처럼 안 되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천사백사십육 년에 그 세종대왕과 신미대사가 첫 만난 이후에 아주 그 서로가 그 마음이 맞죠. 이게 그 세종대왕도 어릴 때부터 공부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어, 신미대사도 거의 천재죠. 그래서 이제 서로 코드가 맞았을 거고, 세종대왕이 아들이 죽고 그리고 부인도 죽고 하자 그 슬픔을 달랠 길이 없어서 어, 석보상절, 어, 석보는 그 부처님 그 연대기, 상절은 상세히 적다. 어, 그거를 한글로 번역하게 하죠. 우리가 그 석보상절도 어, 세종이 지은 것으로 보는데 사실은 수양대군에게 시켰죠. 그러면 수양대군이 했을까? 수양대군과 김수온이 했다고 기록이 나옵니다. 김수온이 바로 신미대사 동생이죠. 그러면 바로 이 한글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스님이죠. 그리고 아주 그 산스크리트 그리고 유학 이런 데 능통했습니다. 어, 신미대사가 어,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 그리고 그 월인천강지곡, 어, 둘 다 그 사십칠 년에 나오는데요. 그렇게 빠른 시간 안에 번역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여기에 신미대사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것은 충분히 추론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석보상절, 어, 그리고 월인천강지곡의 그 종합본 형태의 그 월인석보가 어, 만들어지는데요. 이 월인석보 안에 그 세종의제 훈민정음해서 어, 소위 훈민정음이 최초로 한글로 번역이 됩니다. 어, 세종대왕이 천사백오십 년에 돌아가시죠. 오십구 년, 그러니까 세조 오 년, 어, 세종대왕께서 돌아가시고 난 후 구 년 후에 어, 세종의제 훈민정음해서 훈민정음이 한글로 최초로 번역이 됩니다. 세종대왕이 이 신미대사를 각별하게 대했던 것 같아요. 어, 돌아가시면서 우국 이 세 원융무의 혜각존자, 그래서 그 아들, 어, 문종이, 어, 이런 그 칭호를 내리려고 하자 유학자들이 그 빡쳤죠. 특히 그 박팽년 우국 이세의 그 마탱이가 갑니다. 있을 수 없다 해가지고 어, 결국 그 못 붙입니다마는 세조 때 와서 결국 혜각존자라는 어, 호칭이 만들어지죠. 이천십구 년에 그 영화 나란 말씀이 어, 이후에 그 훈민정음 창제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소위 그 신드롬이 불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어, 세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하지만 이 세조가 없었더라면 오늘날 한글이 이만큼 어, 발전될 수 있었을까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그 세조의 배후에서 어, 숨은 주역 신미대사, 어, 이 역할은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복천암 쪽입니다. 저 위쪽 그 문장대에서 타고 내려오는 맥이 어, 법주사로 가는 어, 아주 중요한 길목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풍수지리설의 대가들이 어, 한반도 최고의 명당을 법주사라고 하죠. 어, 그래서 이제 문장대 지맥이 법주사로 흐르는 아주 중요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어, 복천암에서 어, 양초를 사서 그 아버지 극락왕생을 어, 빌었습니다. 제가 그 워낙 늦게 출발을 했고, 어, 또 그 여기서 어, 촬영을 하고 하는 바람에 어, 시간이 너무 지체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뭐 밤에 내려오면 되죠. 그래서 에, 속리산 천왕봉까지 올라보겠습니다. 천왕봉 가는 길은 어, 복천암에서 다시 세심정 쪽으로 내려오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왕복 일 킬로미터 이상을 다녀와야 되죠. 보통 정성으로는 오기가 힘듭니다. 아니면 그 문장대 쪽으로 가시는 분은 바로 문장대 가는 길에 복천암이 있습니다. 어, 여기가 세심정인데요. 어, 천왕봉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 왕복이면 거의 칠 킬로미터인데 저는 한 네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세 시 이십삼 분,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와, 어, 하산길에서 와, 완전 야간 산행이 될 텐데, 어, 일단 도전해 보겠습니다. 태실 삼백 미터, 어, 그 왕실 태어날 때 태를 묻은 곳을 태실이라 하는데, 그거 순조 태실로 알고 있습니다. 이왕이면 순조 태실 이렇게 쓰지. 어제 사용하고 끄는 걸 까먹어가지고 배터리가 다 됐네요. 아, 큰일 났네. 산에서 일몰이 너무 빨리 오니 어제도 다섯 시 이십일 분에 그냥 일몰이 되더라고요. 어. 세심정에서 상환암까지 어, 계속 오르막입니다. 와, 속도까지 냈더니 죽겠습니다. 아주. 세심정에서 상환암까지는 어, 계속 깔딱인데요. 다행히 어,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똑같은 데크인데 여기 어, 알루미늄으로 글씨를 쓰니까 철제 데크인 줄 알았습니다. 어, 천왕봉 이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와, 속리산은 와, 산세가 대단합니다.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체력이 문제입니다. 와, 체력이 고갈됐습니다. 부럽습니다. 내려가시는 분들. 와, 내려가시는 분들이 걱정을 다 해주십니다. 진짜 등산하시는 분들은 어, 정말 좋은 분들인 것 같아요. 상환암 이후에도 삼십 도 정도의 계속 오르막입니다. 와, 진짜 힘듭니다. 법주사에서 삼 점 육 킬로미터를 왔고 천왕봉까지는 이 킬로미터입니다. 아, 바로 아래가 상환성문이네요.
거의 트레일 러닝 수준으로 오르막을 올라왔는데 탈진입니다. 국립공원 산들은 스케일 자체가 다르네요. 힘들지만 멋있긴 진짜 멋있습니다. 문장대 쪽으로 넘어가는 봉우리 같은데 엄청나네요. 아, 문장대는 저쪽입니다. 천왕봉 일 점 삼 킬로미터, 법주사 사 점 사 킬로미터. 어, 다섯 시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아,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위험한 구간은 다 데크를 설치해 가지고, 어, 상당히 그 등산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국립공원답게. 어, 천왕봉 일 점 이 킬로미터, 제 생각이 맞았습니다. 저기보다 더 높은 데가 없죠. 천왕봉입니다. 와, 이야, 큰일이네. 와, 속리산은 거대한 산입니다. 정상 능선에서 갈라지네요. 문장대 이 점 팔 킬로미터, 그리고 천왕봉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헬기장 쪽에서 노을 비낀 속리산의 정상 능선을 보고 있습니다. 천왕봉까지 삼백 미터, 어, 지금 다섯 시 오 분인데요. 그래도 일몰 전에 도착한 게 어딥니까? 아, 와, 이걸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 아, 엄청납니다. 우선 삼백 미터가 이렇게 길어. 아, 진짜. 끝은 암릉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지기 전에 내려와야 될 텐데. 와, 이래서 등산객들이 제 걱정을 해주셨구나. 해지기 전에 갈 수 있느냐, 하산할 수 있느냐를 물었는데, 아, 이유가 있었네요. 천왕봉 해발 천오십팔 미터입니다. 어, 정상이 매우, 어, 협소하고, 어, 암릉의 끝입니다.
천하 절경이긴 합니다. 와, 저 밑에 헬기장인데 저기서 정상까지 삼백 미터 말도 안 됩니다. 아, 어, 제가 그 정상 도착한 시간은 다섯 시 십칠 분이었습니다. 저한테는 거의 기적 같은 일이고, 어, 인간 승리입니다. 어, 정상 인정하기 위해서 다 와서 아주 그 난감한 암릉 구간이 있습니다. 어, 미리 아셔야 되고, 이거는 그 비 올 때나 아니면 저처럼 어두워질 때 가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산들바람 셰르파입니다. 어, 이제 해는 지고, 어, 달이 떠올랐습니다. 어, 속리산 천왕봉을 바라보면서, 어, 브리핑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점 삼 킬로미터 세심정까지는, 어, 산책 코스입니다. 참 길 잘 돼 있어요. 자, 세심정에서 이 천왕봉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를 놓고, 어, 상환석문까지, 즉 그 천왕봉을 이 점 일 킬로미터 남겨놓은 지점까지는, 아, 매우 힘듭니다. 어, 지치고요. 그러면 그 상환석문 지나서는, 어, 그 올라온 길보다는 평이합니다만은, 어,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은 구간까지는 그래도, 어, 계속 그 오르막입니다. 근데 이제 일 점 이 킬로미터 남겨둔 지점, 그리고 최종, 어, 육백 미터 남겨둔 지점에서는 아주 이게 그 육산이라고 착각할 정도로 아주 순탄한 길입니다. 다만 그, 어, 헬리포트에서 천왕봉 정상까지 약 삼백 미터 구간은, 어, 이 그 속리산이, 어, 암릉으로 돼 있는 산이라는 것을, 어, 여실히 보여주는 아주 그 힘든 구간입니다. 끝까지 긴장 놓치지 말고, 어, 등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천왕봉 인정하는 곳이 되게 좁아서, 어, 주말이나 이런 데 오실 경우에, 어, 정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우려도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그 지금부터 그 야간 산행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 크게 위험한 구간이 없어서, 어, 조심스럽게 내려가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제가 살면서 어, 속리산 정상부에서 어, 일몰 후에 어, 석양을 볼 기회를 맞았네요. 참 대한민국의 자연은 아름답습니다. 제가 원래 하산은 그 최창희 산중님 어, 정도는 아니지만은 하산은 매우 빠른 편입니다. 다만 어두워지면 이렇게 빨리 못 걷는다는 게 문제죠. 하산은 원래 그 원점 회귀를 하기 때문에 안 찍는데 오늘은 좀 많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한번 찍어 보는 겁니다. 어두워지면 못 달립니다. 어둠이 짙어질수록 노을빛은 더 아름다워지네요. 와, 금성입니다.